넥스트바이오메디컬 공모주 청약 정보를 정리해봤습니다. 내시경용 지혈제와 혈관 색전 미립구를 만드는 기업인데요. 내시경용 지혈제는 위나 장에 출혈이 생겼을 때 지혈을 해줄 수 있는 파우더와 그 파우더를 위장 내부에 전달할 수 있는 일회용 전달 장치가 포함되어 있는 의료기기입니다. 그리고 미립자의 경우 출혈이 발생하거나 조직에 과형성되어 있거나 종양에 연결되어 있는 혈관을 지혈시키거나 혹은 괴사시켜서 정상 형태로 돌려놓는 그런 의료기기라고 보시면 됩니다. 수요 예측은 칠월 이십구일부터 팔월 이일, 공모청약은 팔월 칠일부터 팔월 팔일, 환불일은 팔월 십이일, 상장일은 팔월 이십일이 되겠습니다. 공모가는 이만 구천 원으로 결정이 되었고요. 한화투자증권에서 청약을 하실 수가 있는데 일반 청약자 대상으로 이십오만 주에서 삼십만 주 사이로 배정될 예정입니다. 균중 배정을 위해서는 최소 스무 주를 청약하셔야 되는데 증거금은 이십구만 원이 필요하겠습니다. 일반 등급의 경우 청약한도가 사천 주인데 증거금은 오천팔백만 원이 필요하겠습니다. 청약수수료는 온라인 이천 원, 오프라인 오천 원이고요. 총 발행 주식수가 팔백만 주인데 그중에 보호예수된 물량이 사백사십이만 주입니다. 유통물량이 삼백오십구만 주로 사십사 점 팔칠 퍼센트로 꽤 많은 편이거든요. 게다가 보호예수 해제일을 보시면 일 개월 차에 십 퍼센트 물량이 해제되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최대 주주 물량은 일 년이 지난 후 이천이십오 년에 풀리게 되고 이 부분은 의무확약이 미포함된 내용입니다.